신명기 이십이 장입니다. 일 절 사 절. 정결한 언약 공동체는 서로 평화로운 관계를 유지하며 살아야 합니다. 물질 문제, 특히 분실물 처리에 있어서도 그러해야 하죠. 어떤 사람이 주인을 잃고 돌아다니는 소나 양, 염소, 나귀와 같은 가축을 발견한다면 일단 그 짐승을 다른 사람이 훔쳐가지 못하도록 급히 자신의 집으로 끌고 와 보관해야 합니다. 출애굽기 이십삼 장 사 절 이하는 설사 그 주인이 자신의 원수요 심히 불편한 관계에 있다 하더라도 즉각 그 가축을 돌려줄 것을 명령합니다. 그가 그 가축을 몰래 감추기 위해 집으로 끌고 간 것이 아니죠. 그는 분명 주민들에게 이 사실을 알리고 주변에 소문을 내고 주인을 수소문하면서 나타날 때까지 기다렸을 것입니다. 이것은 두 가지 상황 때문에 내린 보관 조치입니다. 먼저 주인이 누구인지 알지만 너무 먼 곳에 살고 있기 때문이고, 둘째로는 주인이 누군지를 전혀 모르기 때문이죠. 분실물을 습득한 당사자가 힘들여서 멀리 있는 주인을 찾아가 돌려줄 의무까지는 없었습니다. 의당 물건을 잃은 사람이 물건을 찾으러 와야 하는 법이죠. 습득물을 보관하던 그 사람은 지체 없이 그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습득물이 가축은 물론이고 옷이나 다른 물건이더라도 주인에게 돌려주어야 합니다. 덧붙여 길을 가다가 과도한 짐을 부리던 나귀나 소가 넘어진 것을 목격한다면 적극 도와주어야 합니다. 오 절로 십이 절입니다. 언약 백성은 정결한 공동체를 유지하기 위해 창조 질서에 따라 살아야 합니다. 사람은 남녀가 구별되었고 동식물도 각기 고유한 종들로 창조되었죠. 남녀는 구별된 복장을 입어야 했습니다. 여자는 남자의 의복을 입지 말라는 명령에서 의복에 해당하는 히브리어 켈리는 사실 옷이 아닙니다. 켈리는 성경 히브리어에서 옷, 복장으로 사용된 사례가 없으며 언제나 그릇, 용기, 장비, 비품, 도구, 간혹 무기, 창세기 이십칠 장에서의 삼 절입니다. 무기라는 뜻을 지닙니다.
남자의 의복은 이어지는 여자의 의복에 맞춘 번역이죠. 따라서 어떤 유대 문헌은 무기로 해석합니다. 아마 이것은 미드라시 해석처럼 옷을 포함한 특수한 도구, 무기와 같은 남자의 장비일 수 있습니다. 남녀의 복장을 섞어 입지 말라는 것은 현대 관점으로는 받아들이기 어려우나 이 법은 분명 남녀의 성 역할과 정체성의 구별을 위한 취지에서 만들어졌을 것입니다. 하나님의 창조 질서의 보존과 존중은 생태계와 인간 사회 속에서 생명 존중 사상으로 이어져야 합니다. 만일 어떤 사람이 길을 가다가 나무 위와 땅의 수풀 속 새 둥지에 어미새와 새끼새들이 함께 있거나 어미가 알을 품고 있는 것을 발견한다면 어미는 반드시 풀어주고 새끼새들이나 알을 취해서 가져와야 합니다. 새와 새끼를 이란 말은 정확히 어미와 새끼들입니다. 어미와 새끼를 함께 취하는 것은 매우 잔인한 행동입니다. 이것은 어미의 젖에 새끼를 삶지 말라는 규정을 비롯하여 어미와 새끼를 같은 날 잡지 말라는 다른 인도주의적 법들과 그 정신이 본질적으로 동일하다고 볼 수 있습니다. 하찮은 짐승에게도 그런 자비심을 베푼다면 그는 하나님께 복을 받고 장수할 것입니다. 자연법칙의 측면에서도 생태계가 잘 보존되어 이러한 선행은 결국 인간에게 큰 혜택으로 돌아올 것입니다. 이어서 다른 사람에게 본의 아니게 피해를 입히거나 다른 사람이 생명을 잃는 일이 발생하지 않도록 안전조치 의무를 명령하는 법이 주어집니다. 낙상사고를 방지하기 위해 지붕에 난간을 만들라는 지침이죠. 고대 중동의 지붕은 평평했으며 다양한 용도로 사용되었습니다. 그곳은 농산물을 말리고 보관하는 장소, 담소를 나누며 휴식을 취하고 낮잠을 자는 장소이기도 했습니다. 이러한 적극적인 활동 공간이었기에 자칫 추락사고가 발생할 수 있으므로 난간을 만들어 사고를 방지해야 했습니다. 미드라시는 구체적으로 난간은 열 뼘, 약 팔십에서 구십 센티미터 높이로 사람이 올라가도 무너지지 않을 만큼 견고해야 한다고 규정합니다.
미드라시는 이 난간 설치 규정을 다른 모든 사고 방지를 위한 조치로 확대합니다. 구덩이, 결함이 있는 사다리, 사나운 개, 해롭거나 상한 음식과 음료 같은 것들이죠. 만일 관리 소홀로 인해 인명사고가 날 경우 그 핏값은 주인에게 돌아갑니다. 여기에 구체적인 배상 규정은 제시되어 있지 않으나 출애굽기에 비추어 볼 때 유족에게 고액의 합의금이 주어졌을 것입니다. 관리 소홀에 의한 사고와 그 배경에 대한 더 자세한 법규들은 출애굽기 이십일 장 이십팔 절 이하에 나열되어 있습니다. 소가 사람을 받아 죽인 경우, 웅덩이에 가축이 빠진 경우, 소가 다른 소를 받아 죽인 경우 등이죠. 모세 율법의 안전사고와 배상법은 현대 우리에게도 많은 교훈을 줍니다. 사람들은 자기 주변의 안전관리를 잘 해야 할 책임이 있다는 것이죠. 앞서 창조 질서에 따른 남녀의 복장 구분에 대한 지침이 주어졌는데 여기서는 동식물의 종자 혼합을 금지합니다. 포도원에 두 종자를 섞어서 재배해서는 안 됩니다. 아마 포도를 재배하면서 거기에 곡식을 동시에 재배하는 행위로 보이죠. 이렇게 거둔 수확물은 결코 먹어선 안 되며 몰수해야 합니다. 이 원리는 포도원이 대표로 예시될 뿐 모든 과수원과 논밭에 확대 적용될 것입니다. 또한 현실적으로 현대 농법에서도 이런 혼합 농사법은 생산량의 측면이나 수확 시기의 차이, 타작의 불편함 등으로 인해 효율성이 떨어져 선호되지 않죠. 그 이전에 이 법은 생물을 종류대로 창조하신 하나님의 창조 질서를 보존하기 위함입니다. 참고로 레위기 십구 장 십구 절은 짐승을 다른 종류와 이종 교배하지 말라고 경고합니다. 이 법의 본질은 창조 질서의 교란을 금지하는 데 있을 뿐이므로 현대에는 다른 종들 간의 인위적인 유전자 배합에 적용할 수 있을 것입니다. 소와 나귀가 함께 쟁기질을 하지 못하게 해야 합니다. 이것은 두 가축의 힘의 불균형 때문에 약한 가축이 큰 고통을 당하는 것을 방지하기 위함이죠. 문맥에 비추어 볼 때 여기도 이질적인 것의 혼합 금지라는 취지가 들어있다고 볼 수 있습니다.
양털과 베실로 섞어 짠 것을 입어선 안 됩니다. 요세푸스에 동의하며 제사장은 베실과 양털을 섞어 맞춘 옷을 입었으니 이 규정은 일반인에게만 적용된다고 말하는 입장도 있습니다. 실제로 대제사장 옷은 베실에 청색, 자색, 홍색 실을 섞어 만드는데 이 색실들은 털실을 염색한 것들이죠. 관유와 향품이 그런 것처럼 제사장에게만 혼합 모직이 사용이 허용됐다는 주장인데 설득력이 있습니다. 십이 절에 이스라엘의 복장 규정은 난데없이 끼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십일 절에 혼합 직물로 짠 옷의 금지와 연결된 규정으로 보는 것이 좋습니다. 언약 백성의 표지는 혼합 직물 옷을 입지 않는 것인데 덧붙여 구별된 디자인의 옷을 입어야 합니다. 겉옷의 네 귀에 술을 만들어 달아 입는 것이죠. 민수기 십오 장 삼십팔 절 이하는 그 귀의 술에 청색끈을 달 것을 지시합니다. 그리고 이 청색끈이 달린 옷단술의 목적을 설명하는데 그것은 계명을 기억하고 순종하는 삶을 살기 위함입니다. 청색 음료는 가장 비쌌고 고결한 상징성을 지녔는데 이스라엘 백성은 그 옷을 입고 다니면서 거룩한 백성의 정체성을 늘 기억했을 것입니다. 평화로운 공동체, 구별의 공동체, 생명 존중의 공동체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십삼 절로 이십일 절입니다. 어떤 이스라엘 남자가 결혼한 후 아내를 미워하여 이혼하려는 마음으로 아내의 처녀성을 구실로 삼는 일이 발생할 수 있었습니다. 이런 일은 남자가 의도적으로 그 사실을 소문내고 아내를 비방함으로써 공론화될 수밖에 없습니다. 혼인관계를 깨뜨리고 고액의 신부값을 돌려받으려는 의도였을 것입니다. 이때 그 성읍 사람들은 아내가 누명을 쓰고 있는지 아닌지 진상을 조사하여 처리해야 합니다. 남편은 이혼 사유로 당시엔 치명적으로 중요했던 아내의 처녀성을 내놓았습니다. 십오 절에 그 처녀의 부모라는 표현은 원문으로는 그 소녀, 나라, 소녀의 부모입니다. 이것은 그 여인이 결혼한 지 얼마 되지 않았음을 시사하지요.
애정이 식고 미운 감정이 가득 찬 남편은 내가 그 여자가 처녀라는 증거, 처녀인 표를 보지 못했다고 주장합니다. 이 처녀성의 표는 신혼 첫날 밤 신부가 처녀막이 찢기면서 옷에 흘린 핏자국이죠. 그 옷은 당시 전통을 따라 부모가 준비해서 보낸 특별한 옷일 것입니다. 최근까지 이어지는 중동의 관습이죠. 이 증거는 신부 가족에게는 대단히 중요했기에 잘 간수해야 했습니다. 사건이 공론화되었기 때문에 이스라엘 백성은 언약 공동체의 정결성을 보존하기 위해 둘 중 한 사람이 야기한 악을 속히 제거해야 했습니다. 입증의 책임은 그녀의 부모에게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회집한 가운데 장로들이 성문에서 재판을 했습니다. 부모가 자신들의 딸이 처녀인 것을 보관한 옷을 통해 증명한다면 딸은 무죄가 됩니다. 증거 조작의 가능성이 있었을 것이나 아마도 첫날 밤 후 남편 자신이 그 피 묻은 옷을 자신의 아내의 것으로 보증하는 가령 남편의 서명 같은 확실한 증거가 있었을 것입니다. 증거가 확실하면 그 남자는 무고죄로 큰 벌을 받습니다. 벌은 삼중적이었죠. 먼저 매질을 합니다. 동사 야샤르가 채찍질과 같은 매질이 아니라 훈육하다, 타이르다, 꾸짖다를 뜻한다고 말하는 이도 있지만 이 동사는 체벌이 동원된 꾸짖음을 가리킵니다. 보통 이 매질은 채찍이나 막대로 때리는 형벌로 이해되며 이십오 장에서의 사십 대 태형을 가리킬 수 있습니다. 둘째 형벌은 은 백 세겔의 벌금입니다. 남자는 아내의 아버지에게 벌금을 냅니다. 이 돈은 당시 상당히 큰 액수였습니다. 이 사실은 또한 이십이 장 이십팔 절 이하에서도 확인되죠. 남자가 처녀를 붙들고 함께 동침한 것이라면 남자가 은 오십 세겔을 배상하고 아내로 삼아야 한다고 규정하는데 벌금 액수 백 세겔은 두 배므로 매우 큰 벌금입니다. 끝으로 그 남자는 그 여자와 이혼할 수 없습니다. 이 또한 남편의 이혼 권리가 매우 컸던 당시 관행에 비춰볼 때 큰 벌이죠. 이러한 삼중적인 중벌로 인해 남편이 함부로 아내를 모함할 수 없게 했습니다. 이 법이 당시 고대 여성 인권을 보호하는 데 큰 역할을 했을 것입니다. 부모가 처녀성 증거를 제시하지 못하면 그 여자에게는 가장 큰 형벌인 사형이 선고되었습니다.
장로들은 그녀를 성문에서 아버지 집으로 끌고 갔습니다. 한글 개역은 오역이죠. 그곳에서 투석형으로 처벌합니다. 이것은 그녀가 아버지 집에 사는 동안 창기의 행동, 곧 극도의 수치스러운 일을 저질렀기 때문이며 동시에 딸을 간수하지 못한 아버지에 대한 문책성 의미도 들어있습니다. 이것을 통해 장로들과 성읍 사람들은 이스라엘 중에서 악, 네발라, 곧 수치스러운 일, 어리석은 일을 쓸어내야 했습니다. 이십이 절로 삼십 절입니다. 이어지는 문제 또한 성적 쟁점입니다. 만일 어떤 남자가 유부남이든 미혼남이든 유부녀와 간통하면 둘 다 사형에 처하여 언약 공동체로부터 시급히 악을 제거해야 했습니다. 약혼한 여자도 마찬가지죠. 결혼식을 앞둔 여자가 성 안에서 만난 어떤 남자와 간통하면 둘 다 투석형으로 죽임당했습니다. 이번에는 처형 장소가 성읍 문입니다. 약혼한 남녀는 아직 결혼식을 앞두고 있고 잠자리를 갖지 않았지만 신부값을 다 치른 상태이기에 이미 법적인 부부로 인정받았기 때문입니다. 이것이 간통인 이유는 여자가 성 안에 있으면서 성관계를 막기 위해 도움을 구하는 아무 소리도 지르지 않았기 때문입니다. 간통은 죄를 범한 남녀 모두를 더럽히는 행위이며 두 사람 모두 책임을 면치 못하고 사형을 당합니다. 만일 어떤 약혼한 여자가 들판에서 겁탈당했는데 그 남자가 체포되었다면 그 남자만 사형에 처해졌습니다. 그녀는 무죄입니다. 여자는 소리쳐도 소용없는 들판에서 그 일을 겪었기 때문이죠. 이것은 마치 어떤 사람이 몰래 그 이웃을 때려 죽이는 행위처럼 갑자기 당한 범행입니다. 따라서 그 약혼한 남자는 그녀를 여전히 존중하는 마음과 사랑하는 마음을 품어야 했습니다. 다음 사례는 어떤 남자가 유부남이든 미혼남이든 약혼하지 않은 처녀를 만나 그녀를 붙들고 잠자리를 하다 발각되는 경우입니다. 이때 남자는 그 처녀의 아버지에게 은 오십 세겔의 벌금을 신부값으로 지불하고 그녀를 아내로 삼을 수 있습니다. 추가적으로 그는 그녀와 평생 이혼할 수 없었습니다. 이것이 강간인지 아닌지에 대한 논란이 있습니다. 출애굽기 이십이 장 십육 절 이하는 처녀를 꾀어 동침한 사례가 나옵니다.
이때 남자는 상실된 처녀성을 대가로 납폐금, 신부값을 물고 그녀를 아내로 삼아야 합니다. 납폐금 액수는 명시되지 않았는데 남자 재력에 따라 액수가 달랐기 때문입니다. 만약 처녀의 아버지가 그 남자가 마음에 들지 않으면 신부값만 받아내고 딸은 주지 않아도 되었습니다. 어떤 경우라도 남자의 책임은 무거웠던 것이죠. 현재 신명기법은 이것과 비슷하나 약간 다른 사례에 대한 법으로 보입니다. 남자가 처녀를 유혹한 것이 아니라 붙들고 함께 동침한 것이죠. 이 경우 남자는 은 오십 세겔을 신부값으로 배상하고 그녀를 아내로 삼아야 합니다. 붙들다라는 동사 타파스의 의미를 강간으로 해석하는 학자들이 많은데요. 영어 성경 엔아이브이도 강간으로 번역하는데 오류로 보입니다. 강간을 가리키는 단어는 이십오 절에서 강한 강제력을 가리키는 동사 헤지크가 사용됩니다. 이것은 분명 타파스와 큰 차이가 있죠. 다른 곳에서는 보통 수치스럽게 하다라는 뜻의 아나가 사용됩니다. 디나 강간 사건에 비춰볼 때 구약 세계에서 처녀 강간은 큰 범죄였습니다. 신명기 사례에서는 처녀의 아버지가 신부값을 받고 딸을 그 남자에게 시집보냅니다. 이것이 강간으로 보기 어려운 이유죠. 남자 쪽에서 물리적 강제력은 있었을지라도 처녀 역시 어느 정도 동조한 듯 보이는 상황입니다. 출애굽기와 다르게 아버지가 그 딸을 남자에게 주지 않을 권리는 없으며 신부값을 받고 반드시 그녀를 줘야 한다고 말하기 때문입니다. 딸에게도 책임이 있기 때문이죠. 남자는 그녀를 반드시 데려가서 평생 살아야 하며 이혼도 금할 정도로 큰 책임을 져야 합니다. 유대 전통에서는 유혹이든 강간이든 처녀와 아버지는 그런 결혼은 거절할 수 있었습니다. 그러므로 신명기의 이 사례는 어느 정도 그 처녀의 합의가 개입된 성관계라고 보아야 합니다. 삼십 절은 다시 한번 이질적인 내용이 갑자기 끼어든 것처럼 보이지만 성관계법 범주에 들어맞습니다. 아버지의 아내는 자신의 어머니가 아닌 아버지의 다른 아내나 첩인 경우죠. 아버지와 이혼했거나 아버지 사망 이후 홀로 된 그 여자를 결코 아내로 맞아서는 안 됩니다. 이것은 아버지 하체를 드러내는 수치스럽고 역겨운 일이죠. 결혼한 여인의 정결에 대해, 불법적인 성범죄에 대해, 기타 성적 사안들에 대해 묵상해 보시기 바랍니다.
이십이 장.
동족의 소나 양이 줄이 풀려 돌아다니는 것을 보거든 못 본 척 고개를 돌리지 마십시오. 그 짐승을 본래 있던 자리로 즉시 돌려보내십시오. 여러분의 동족 이스라엘 사람이 가까이에 없거나 여러분이 그 짐승의 주인을 알지 못하겠거든 그 짐승을 집으로 끌고 가서 잘 보살피십시오. 그러다가 여러분의 동족이 그 짐승에 대해 물어오면 그때 그에게 돌려주십시오. 여러분의 동족 이스라엘 사람이 나귀든 옷가지든 그 무엇을 잃어버리든지 그렇게 하십시오. 못 본 척 고개를 돌리지 마십시오. 동족의 나귀나 소가 상처를 입어 길가에 쓰러져 있는 것을 보거든 못 본 척 고개를 돌리지 마십시오. 여러분의 동족을 거들어 그 짐승을 일으켜 주십시오. 여자가 남자 옷을 입어서는 안 되고 남자가 여자 옷을 입어서도 안 됩니다. 이런 것은 하나님, 여러분의 하나님께 역겨운 짓입니다. 여러분이 길을 가다가 나무나 땅에서 새 둥지를 발견했는데 어미새가 새끼나 알을 품고 있는 경우 새끼를 품고 있는 어미새는 잡지 마십시오. 새끼는 잡아도 되지만 어미새는 날려보내십시오. 그래야 여러분이 오래도록 잘 살게 될 것입니다. 새로 집을 짓거든 지붕 둘레 난간을 설치하여 안전하게 하십시오. 그래야 누군가 떨어져 죽는 일이 없고 여러분의 집이 사망사고를 책임지는 일도 없을 것입니다. 여러분의 포도밭에 두 종자의 씨를 섞어서 뿌리지 마십시오. 그럴 경우 여러분이 뿌린 곡식과 포도밭의 수확물 전체를 잃게 될 것입니다. 소와 나귀를 한 멍에에 메워 밭을 갈지 마십시오. 양털과 모시실을 섞어 짠 옷을 입지 마십시오. 몸에 걸치는 겉옷에 네 귀퉁이에 수를 만들어 다십시오. 어떤 남자가 여자와 결혼하여 잠자리를 같이 하고 나서 갑자기 그 여자를 난잡한 여자라 욕하면서 내가 이 여자와 결혼하여 잠자리를 같이 하고 보니 처녀가 아니었다 하고 누명을 씌울 경우 그 여자의 부모는 그 여자가 처녀였다는 증거물을 가지고 그 여자와 함께 성문에 있는 지도자들에게 가야 합니다. 그런 다음 그 여자의 아버지는 지도자들에게 이렇게 말해야 합니다.
내가 내 딸을 이 남자에게 아내로 주었는데 그가 갑자기 내 딸을 욕하며 내쳤습니다. 그리고 이제는 내 딸이 처녀가 아니었다고 비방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이것을 보십시오. 내 딸이 처녀였다는 증거가 여기 있습니다. 그러고는 지도자들 앞에 그 여자의 피 묻은 결혼 예복을 펴놓아 확인할 수 있게 해야 합니다. 그러면 성읍의 지도자들은 그 남편을 붙잡아 매질하고 그에게 은화 백 개를 벌금으로 부과하여 그것을 받아 그 여자의 아버지에게 주어야 합니다. 그 남자가 이스라엘의 처녀에게 누명을 씌웠기 때문입니다. 그는 그 여자를 아내로 데리고 있어야 하며 결코 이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러나 그의 주장이 사실로 드러나고 그 여자가 처녀였다는 증거가 없으면 성읍의 남자들이 그 여자를 그 아버지의 집 문 앞으로 끌어내어 돌로 쳐서 죽여야 합니다. 그 여자가 이스라엘 가운데서 수치스러운 일을 하여 자기 부모의 집에 있을 때 창녀처럼 살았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은 여러분 가운데서 악을 제거해 버리십시오. 어떤 남자가 다른 남자의 아내와 잠자리를 같이 하다가 발각된 경우 둘 다 죽여야 합니다. 이스라엘 가운데서 그런 악을 제거해 버리십시오. 어떤 남자가 이미 한 남자와 약혼한 처녀를 성읍 안에서 만나 잠자리를 같이 한 경우 그 두 사람을 성문으로 끌고 가 돌로 쳐서 죽여야 합니다. 그 여자는 성읍 안에 있으면서도 도와달라고 소리치지 않았기 때문이고 그 남자는 자기 이웃의 약혼녀를 범했기 때문입니다. 이렇게 여러분은 여러분 가운데서 악을 제거해 버리십시오. 그러나 그 남자가 약혼한 여자를 들에서 보고 덮쳐 범했으면 여자를 범한 남자만 죽여야 합니다. 여자는 잘못한 게 없으니 그 여자에게는 어떠한 벌도 주지 마십시오. 이는 어떤 사람이 들에서 자기 이웃을 만나 살해한 것과 같은 경우입니다. 약혼한 그 여자가 도와달라고 고함을 질렀어도 그 소리를 듣고 구해줄 사람이 주위에 없었기 때문입니다.
어떤 남자가 약혼한 적이 없는 처녀를 만나 그녀를 덮쳐 범하다가 두 사람이 발견되었으면 여자를 범한 남자는 그 여자의 아버지에게 은화 오십 개를 주어야 합니다. 그는 그 여자를 욕보였으므로 그 여자와 결혼해야 하며 결코 이혼해서는 안 됩니다. 아무도 자기 아버지의 전처와 결혼해서는 안 됩니다. 그런 짓은 자기 아버지의 권리를 범하는 것입니다.